안녕하세요. 수지침 교실입니다. 어, 오늘은 나이가 드셔서 가장 많이 아파오는 부분이 무릎이 그 아프셔서 고생하시는 분들 많으신 것 같아요. 그래서 우리가 이제 수지침으로는 어떻게 무릎 아픈 것을 관리하는가에 대한 그 설명을 좀 드려볼까 합니다. 우리 이 손에서도 각각의 관절의 위치가 손의 관절의 위치에 해당이 돼요. 그래서 이 부분, 두 번째 마디는 무릎에 해당이 돼요. 오늘 우리가 무릎에 해당되는 거에 대해서 무릎이 아픈 것에 대한 해소법을 우리가 공부할 거거든요. 지금 요 위치는 무릎 중에서도 어디에 해당이 되느냐 하면 앞면의 중앙에 해당이 됩니다. 앞면의 중앙. 앞부분에 해당이 된다고 보시면 돼요. 요 부분이. 그래서 여기에 지금 보면 이에 삼십구, 삼십팔, 삼십칠 이렇게 혈 번호가 나와 있는데요. 요거는 무시하셔도 돼요. 혈 번호는. 우리는 초보자이기 때문에 요 부분에서 요 세 지점, 요 위치 지점에서 이렇게 꼭꼭 눌러보면 유난히 두드러지게 아픈 부분이 나온다라고 그랬어요. 그러면 그 아픈 지점을 찾았으면 그 자리에다가 이렇게 압박 자극을 계속 좀 해주시고, 핵심은 뭐냐 하면 저 위치가 무릎의 앞면이라는 것을 알고 저 위치를 눌러보는 거예요. 이렇게 손끝으로 꼭꼭꼭꼭 손톱 끝으로 꼭꼭꼭꼭 눌러봤을 때 어 나는 여기가 유난히 두드러지게 아픈데 라고 느껴지는 부분, 그 부분을 조금 더 집중해서 손끝으로 눌러주거나 아니면 적절한 도구가 있으시면 이렇게 꼭꼭꼭꼭 이 자리를 눌러주는 거예요. 이렇게 이 눌러주는 것 자체가 어떤 통증을 해소하는, 아픈 곳을 그 해소시키는 하나의 방법이거든요. 그러면 그 자극의 효과를 상승시키는 작용을 하는 혈이 있습니다. 그 혈은 먼저 번에도 설명을 드렸을 거예요. 피로도 풀고 또 몸의 통증도 해소시켜주는 혈자리 아이 삼십팔 번과 엘 사 번이라는 위치거든요. 요 아이 삼십팔 번은 다섯 번째 손가락의 뒷면의 정중앙선상에 손톱 뿌리하고 끝마디를 반 나눈 위치예요. 여기 요 위치. 그리고 이 엘 사 번은 네 번째 손의 내측으로 중지 쪽으로 가운데 마디 사분의 일 되는 지점 대략적으로 붙이시면 돼요. 그래서 이 두 자리는 꼭 기억해 두셨다가 많이 활용을 해보세요. 다음은 어, 우리가 무릎이 아플 때 어디가 또 많이 아프냐면요, 오금이 땡기고 저리시는 분들이 많아요. 그 오금에 해당되는 위치가 어디냐 하면 요 위치입니다.
다섯 번째 손가락이 다리에 해당이 된다 그랬죠? 오금은 그 무릎의 맞은편 정중앙이잖아요. 다리에 해당되는 뒷면의 정중앙선상에 여기 가운데 마디의 정중앙이라고 보시면 돼요. 그래서 오금이 당기고 저리고 아프신 분들은 요 부분에서, 즉 가운데 마디 정중앙선 상하 요 부분에서 눌러서 아얗다고 아픈 점을 찾으시면 돼요. 그래서 요 위치에 요지 같은 것으로 여기 이렇게 눌러주는 거죠. 요 위치를 상하로 꼭꼭꼭꼭 이렇게 눌러 봤을 때 유난히 두드러지게 아픈 부분을 잘 찾아내시면 돼요. 그 다음은 무릎의 바깥쪽이 아플 때예요. 바깥쪽이 아프다면 요 위치에서 꼭꼭꼭 눌러서 손톱 끝으로 꼭꼭꼭꼭 눌러서 아얗다고 아픈 부분, 요 아얗다고 아픈 부분만 잘 찾으실 수가 있으면 돼요. 지금 세 가지를 했거든요. 무릎의 앞면, 그리고 무릎의 뒷면, 그리고 무릎의 바깥쪽, 세 군데. 그러니까 이 가운데 마디가 전부 무릎에 해당이 되니까 잘 모르시는 분은 전체적으로 눌러서 아얗다고 아픈 점만 잘 찾아서 압박자극을 좀 해주시면은 그래도 어느 정도 도움을 좀 받으실 수가 있습니다. 이 쥐나는 것도 굉장히 겪다 보면은 공포스러운 일이거든요. 그래서 여기가 바로 오금이라고 그랬거든요. 오금. 그리고 여기는 발목이에요. 뒷발목. 요거하고, 그러니까 끝마디하고 가운데 마디하고 중간 되는 자리가 요 위치가 장딴지, 종아리에 해당이 됩니다. 요 부분. 요 위치를 꼭꼭꼭꼭 정중앙을 눌러보세요. 그러면 유난히 아픈 자리가 있어요. 그러면 그 유난히 아픈 자리를 좀 내가 아프다 할 정도로 꼭 눌러주시는 거예요. 꼭 눌러주시면 쥐가 스르르 풀리는 경우들이 많이 있어요. 이번에는 어깨 위치에 해당되는 걸 잠깐 보면 요 부분이, 요 첫 번째 마디에 있는 요 부분이 어깨 관절에 해당이 돼요. 그러면 어깨가 아픈 경우에는 요 부분에서 눌러보는 거예요. 꼭꼭꼭 이렇게 눌러보는 거죠. 뭐 손으로 눌러보셔도 좋고요. 꼭꼭 이 지금 요 부분이죠. 요, 요 관절 부분이거든요. 그러면 요 부분을 꼭꼭꼭 눌러보는 거예요. 손톱 끝으로 눌러보면 유난히 두드러지게 아픈 부분이 나온다라는 게 핵심 포인트거든요. 어깨에 문제가 있는 분들은 반드시 여기서도 반응이 꼭 나오, 나오게 돼 있습니다. 그래서 요 주변을 눌러서 아얗다고 아픈 부분을 찾는 것이 굉장히 중요하고요. 이게 핵심적인 위치입니다. 어깨, 어깨 관절. 그리고 여기에 나와 있는 마디 마디에 있는 혈들은 보조적으로 같이 써주면 어깨 통증을 해소하는데 더 빠른 효과를 가져올 수 있는 그러한 혈에 해당이 됩니다. 동영상을 자꾸 반복적으로 보시면서 여러분들께서 도움을 좀 많이 받으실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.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